나서 뭐 구급차에 실려서 병원에 간 것도 아니고 그냥 모래사장에 대기 상태로 있었던 거고, 한참 지난 저녁이 돼서야 버스에 실려서 숙소로 갔고, 그 과정에서 치료나 뭐 신체 검진이나 이런 것들이 아닌 진술부터 먼저 해야 써야 했고, 이런 것들이 과연 옳은 것인가에 대한 정말 너무 안, 안타깝다기보다 정말 화가 나는 심정입니다.
예.
저희 아이가 와서 그렇게 자랑을 했거든요.
예.
우리 사단은 세계 이 위야 엄마 규모가, 이러면서 자랑을 하던 아들 모습이 선한데, 그런 부대에서 이런 사고 대응하는 프로토콜조차도 제대로 만들지 못했다는 거. 저는 그렇습니다. 대한민국을 지킬 수 있는 그런 기회라는 게 굉장히 영광스럽기도 한 거거든요. 아들이 군대에 간다는 거는. 그 아들들도 본인의 책임을 다하고 있다는 자부심을 가지고 군에서 또 제, 나오기를 바라고요.
자기 뭐 어떤 거 같다고? 뭐 같다고? 어, 어, 어. 또 이런 거.
그렇게 되고 되려면 일단 군의 모든 지휘 체계가 투명하고, 그리고 실수를 할 수 있습니다.
음,
잘못도 할 수 있고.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투명하고 분명하게 책임지는 자세로 지휘관들이 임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 무슨 스트레스 학교 이제 학교 과정 때문에?
그렇게 하지 않으면 앞으로 군에 보낼 분들, 그리고 지금 군에 있는 장병들 어느 누구도 지휘관의 명령이 옳다라고 생각하지도 않을 거고, 자기의 목숨을 내맡길 만한 사람인가라는 의심이 들기 시작하면 그 군은 절대로 옳은 군대라고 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경북 예천 수해 현장에 투입됐다가 고 채수근 상병과 함께 급류에 휘말렸던 해병대 현역 장병 어머니 얘기를 들어봤습니다. 오늘 멀리 지방에서 와주셨는데 귀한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음.